안녕 얘들아. 밥 먹을 시간이야. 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아, 좀만 기다려. 아, 추워. <laughs> 기다려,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<laughs> 난리도 아니에요, 난리도. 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 아이고. 아, 아, 아파. 어. 일로 와. 얘 동백. 일로 와, 일로 와. 자꾸 이상한 데를 핥아요. 얘는 동백이고 얘는 담비. 어, 잠깐만 좀 가만히 좀 있어라. 이제 좀 진정이 된 것 같아요. 내가 밥을 줄게. 밥을 주면 좀 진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안 돼, 기다려. 오늘 좀 추우니까 밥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기다려. 밥을 주겠습니다. 동백이는 덩치가 더 커요. 그래서 이거 밥은 밥보다 좀 더 많이. 동백 앉아, 앉아, 앉아. 아이고 잘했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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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라고. 먹어. 아, 먹어. 왜 안 먹어? 왜 안 먹어? 동백 먹어. 밥. 밥 먹어, 밥. 밥 안 먹어? 내가 먹는다. 일단 담비 원, 담비 줄게. 담비 앉아. 와, 뭘 진짜 잘 듣는다. 아이고 예쁘다. 도망가네요. 담비 밥 많이 먹어.
왜 우울하지? 왜 이러지? 원래 엄청 막 난리도 아니거든요. 오늘따라 침착하네요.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어, 근데 진짜 춥다. 담비 밥을 줘. 애들 밥을 조금씩만 더 줘야 될 것 같아. 어이! 너 밥 먹어, 너 밥. 물이 얼었어요, 물이. 날씨 진짜 춥네요. 그런지도 모르게 반바지 입고 드디어 밥을 많이 먹습니다. 밥 먹는 걸 관찰해 볼게요. 관찰해 보겠습니다. 잘 먹고 있어요. 물이 얼어가지고 물을 깼어요. 담비. 아! 핸드폰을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. 도망가네. 담비 밥 먹어, 밥. 밥 먹어, 밥. 밥 먹어, 밥. 말을 잘 듣습니다.